안녕하세요. 초록뜰 건축 디자인입니다. 벌써 여름 날씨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여름에는 시원한 계곡에서 휴가를 보내시기 위해서 근교 펜션을 예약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펜션에 묵으시면서 이런 주말 별장 같은 곳이 있으면 정말 잘 활용하겠다 싶으셨다면 오늘의 영상 놓치지 마세요. 별장만큼의 역할을 해내는 농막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농막은 이 층 주택형 농막이라는 이름을 지닌 칠 번 모델인데요. 세종시에 설치를 도와드렸습니다. 사실 가족들을 위한 별장을 짓는 로망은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는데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별장을 지을 땅을 구매하고 거기에 건축 비용까지 정말 만만치 않은 금액이 들어갑니다. 거기에 이미 주택을 보유하고 계시다면 일 가구 이 주택이 포함돼서 신경은 신경대로 쓰이고 세금 폭탄도 피하실 수 없죠. 그래서 소비자분들의 니즈에 맞춰 제작된 칠 번 농막이 인기랍니다. 눈썰미가 좋으신 분이시라면 이미 사진만 보시고도 일반 농막보다 좀 더 높이가 있네 싶으실 텐데요. 칠 번 농막은 그 내부에 가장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높이가 사 미터에 달하는 농막으로 이 층을 다락처럼 활용하는 정도가 아닌 정말 이 층 주택처럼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럼 농막 규제에 벗어나는 건 아니냐고요? 요즘 농막 규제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다락의 가장 높은 곳과 낮은 곳의 평균이 일 점 오 미터를 넘지 않으면 가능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농막 전체 높이가 사 미터에 달하기 때문에 저상 트레일러로 이동을 해야 하지만 사용하시다 보면 초반에 비용이 조금 추가되더라도 높이가 적절히 확보된 모델을 고르길 잘했다 싶으실 거예요. 이제 일 층을 보시면 평소와 다른 모습의 싱크대가 보이실 텐데요. 조금 더 주택 같은 활용도의 주방을 원하셔서 싱크 풀옵션 추가로 진행하셨습니다. 기존의 주방도 기역자로 제작되어 일반적인 농막의 주방보다 훨씬 넓게 활용이 가능하지만 기본으로 제작되는 아일랜드 식탁 대신 환풍구를 포함한 상부장과 빌트인 수납장으로 설치된 모습도 매력적이죠. 초록뜰 건축 디자인에서는 주부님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풀옵션 싱크도 제작 가능하답니다. 농막을 선택하실 때 내부 구조가 정말 큰 비중을 차지하는데요. 면적 내에서 최대한의 효율을 끌어내기 위해서 고민을 거듭해 제작하고 있기에 칠 번 농막도 사용하실수록 더욱 마음에 드실 거라 확신합니다. 정직함과 사용자에 대한 배려로 제작된 초록뜰 농막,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아지실수록 더욱더 초심을 잃지 않고 더 좋은 제품으로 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